고등수학 하 개념 플러스 유형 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단원인 집합과 명제에서 명제, 그 중에 명제의 증명 부분 살펴보고 있습니다. 유형 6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 A, B, X, Y가 실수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ax 더하기 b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이 항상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등호는 ay가 bx일 때 성립합니다. 이 부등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유형입니다. 16번 실수 xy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5일 때 3x 더하기 4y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a, b, x, y가 실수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항상 ax 더하기 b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입니다. 자, 이것이 성립한다고 할 때 3x 더하기 4y의 최대값, 그러면 3을 a라고 하고 4를 b, x, y 이렇게 해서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 3x 더하기 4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9 더하기 16 곱하기 이것은 25가 되고 3x 더하기 4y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25 곱하기 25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3x 더하기 4y는 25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25보다는 크거나 같게 됩니다. 그러므로 최대값은 25가 되겠습니다. 17번 실수 xy에 대하여 x 더하기 4분의 y가 루트 17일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먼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A, B, X, Y가 모두 실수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ax 더하기 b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입니다. 자, 주어진 것은 x 더하기 4분의 1이 루트 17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할 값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입니다. 그러면 a를 1이라고 하고 b를 4분의 1이라고 하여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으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1의 제곱 더하기 4분의 1의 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4분의 1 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이 값은 1 더하기 16분의 1 해서 16분의 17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x 더하기 4분의 y는 루트 17이므로 루트 17의 제곱은 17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7 곱하기 17분의 16보다 크거나 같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약분하면은 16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즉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은 16이 되겠습니다. 18번 실수 xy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a이고 2x 더하기 3y의 최대값이 13일 때 양수 a의 값은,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A, B, X, Y가 실수일 때 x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곱이 ax 더하기 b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자, 2x 더하기 3y의 최대값이 13이다 라고 했는데 이렇게 쓰고 a를 2, b를 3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x 더하기 3y 제곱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데 4 더하기 9 그리고 이것은 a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2x 더하기 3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13a가 2x 더하기 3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데, 자, 이 값의 최대값이 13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최대라는 것은 등호가 성립할 때의 값입니다. 그러므로 13a가 13의 제곱이 된다는 것이고 a는 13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9번 실수 x, y, z에 대하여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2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 4일 때 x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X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x에 대한 식으로 다른 문자하고 x를 분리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Y 더하기 z가 2-x이고 y제곱 더하기 z제곱이 4-x제곱입니다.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a, b, x, y가 실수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ax 더하기 by보다 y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인데, 자, 요것을 그대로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y 더하기 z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4 빼기 x의 제곱이고 y 더하기 z는 2 빼기 x이므로 2, 4 빼기 x의 제곱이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8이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것을 우변으로 넘기면 3x제곱 빼기 4x 빼기 4가 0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 자, 1, 3, 2, 2 하고 마이너스를 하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6이 되고 2가 되므로 더하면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러면 x 빼기 2, 3x 더하기 2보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x는 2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그러므로 x의 최대값은 2가 되겠습니다. 답은 2가 되겠습니다.